오늘 우리는 사도 바울의 설교를 통해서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기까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어떻게 진행되었고 그 속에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복음으로 우리에게 구세주로 오셨음을 다시 한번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지금까지 우리들의 삶 가운데 나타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계획하심을 여러분은 믿고 고백해야 됩니다. 특별히 무엇보다도 앞으로 인도하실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는 믿고 믿음으로 고백하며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지는 거예요. 내 때가 아닙니다. 내가 생각한 때가 아니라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지는 것을 믿는다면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고, 포기하지 않고 선을 행하고, 포기하지 않고 복음을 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낙심하거나 실망하지 말아야 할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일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기도하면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여러분이 간구하면 하나님이 들으십니다. 우리는 여기서 기도하지만 하나님은 그곳에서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 가지고 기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우리에게 생명의 샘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심령 속에, 여러분 마음의 중심 속에, 여러분의 인생의 삶의 중심에 하나님 말씀을 모시고 살아가면 갈급할 때마다, 목마를 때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생명수가 돼서 나를 살리고 생명을 공급하고 다시 힘을 주시는 말씀으로 우리는 힘을 얻고 이 광야의 길을 걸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통해 주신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이 나에게 주어졌음을 믿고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오늘 말씀의 세례 요한처럼 내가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내가 해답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만이 해답이라는 사실을 믿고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오늘 우리 가운데 살아계시는 하나님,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내 인생을 이끄시고 내 삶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응답, 역사가 여러분 삶 가운데서 간증될 수 있도록 여러분 믿음으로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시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